아이언맨 명장면 그 첫 번째는 바로 전설의 시작, 마크원 수트의 운영 장면입니다. 제리코 미사일 제작을 요구한 테러 집단 텐링즈.
لانك تعمل لي جركو.
They have everything you need to build the Jericho missile.
토니 스타크는 이곳에서 탈출하기 위해 마크원을 제작하죠. 이 동굴 속에서 급하게 만들어가지고 겉모습은 볼품없어요. 뚝배기는 삼뚝이죠. 하지만 수트의 파괴력은 상당하고요. 내구력도 엄청납니다. 여기다가 화염방사 기능,
My turn.
어설프긴 하지만은 비행 기능까지 갖출 건 죄다 갖추고 있는 최첨단 깡통 수트입니다. 마블의 시작이 된 아이언맨, 이 아이언맨의 시작이 된 마크원. 투박하긴 하지만은 바로 이 상징성 때문에 이 마크원 운용 장면을 좋아하는 팬분들 정말 많죠. 자, 아이언맨의 최고의 순간들 정말 많이 남았습니다. 그럼 저 리뷰엉이와 함께 감상하시죠. 다음 명장면은 뉴욕으로 돌아온 토니, 처음으로 제대로 만든 수트 마크투의 비행 장면입니다. 첫 비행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능숙한 비행 실력을 보여주는데요. 자유자재로 빠르게 하늘을 비행하는 모습은 상당히 매력적이었죠. 그 직후 토니는 마크쓰리를 제작했는데요. 토니는 이 마크쓰리를 타고 굴미라의 테러리스트에게 향합니다. 일단 착륙 장면부터 정말 포스 넘치죠.
You're gonna do a superhero landing. Wait for it. Woo! Superhero landing.
이때 아이언맨의 매력이 정말 뿜뿜 뿜어져 나오는데요.
He's all yours.
처음으로 실전에서 사용한 리펄서 빔. 미세한 겨냥이 필요한 경우에는 이렇게 대처합니다. 이 씬 최고의 장면은 이거죠. 아, 장갑차 터뜨리고 쿨하게 되돌아서는 이 장면, 지금 봐도 정말 멋있습니다. 다음 장면은 아이언맨 투에 등장한 마크 파이브 착용 장면입니다. 아, 이 착용 장면은 정말 언제 봐도 멋있습니다.
레이싱 경기 당시 이반 방코를 상대로 입었던 수트였는데 크기도 작아지면서 무게도 가벼워져서 휴대성이 굉장히 좋아진 모습이죠. 물론 나노 수트보단 아니지만, 하지만 수트의 내구도, 파워 등등은 여전히 상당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사실 나노 수트 이전의 수트들은 이렇게 착용 장면을 보는 것만으로도 영화의 큰 묘미였죠. 자, 다음 장면은 절대 빠지면 안 되죠. 이반 방코의 로봇 군단에 맞서는 아이언맨과 워머신. 역대 아이언맨 전투씬 중에서 가장 통쾌하고 화끈한 장면입니다. 아이언맨 명장면 다섯 번째는 마크 세븐 착용 장면입니다.
You will all fall before me.
추락하는 토니의 신호의 마크 세븐은 아슬아슬하지만 단 몇 초 만에 착용됩니다. 토니는 이 시스템으로 더 이상 가방을 들고 다닐 필요가 없게 됐고요. 언제 어디서 어떤 상황이든 수트를 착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Give you a chance to escape. Put down your weapons. In five, four, bang.
Shut up.
Five, four, three, two, one.
Told you.
워낙 인기가 많았던 장면이다 보니까 엔드게임에서도 오마주되기도 했죠. 영화 중반부의 캡틴은 토니 스타크를 비난합니다.
The only thing you really fight for is yourself. You're not the guy to make the sacrifice play, to lay down on a wire and let the other guy crawl over you.
I think I would just cut the wire.
이런 캡틴의 말에 화답이라도 하듯이 웜홀로 들어가는 토니. 자신의 목숨을 걸고 희생하는 모습이죠.
No, no, just vertical.
그 직후 희생정신을 강조했던 우리들의 블루스컬은 토니가 떠난 직후 문을 닫으라고 명령합니다.
Close it.
덕분에 여러모로 어벤져스 일 편의 진주인공은 토니가 되어버렸죠. 여태껏 이기적으로만 보이던 토니의 영웅적인 희생정신, 그걸 제대로 보여준 이 장면이 바로 아이언맨의 여섯 번째 명장면입니다.
아이언맨 명장면 일곱 번째는 바로 아이언맨 트릴로지의 마지막을 장식한 장면이죠.
Target extreme heat signatures disable with extreme prejudice.
하우스 파티 프로토콜입니다. 토니가 제작해왔던 수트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킬리언 일당을 해치우는 이 장면은 환호성이 절로 나왔습니다. 수트 하나하나 개성이 넘치고요.
Gentlemen.
토니의 명령에 일사불란 움직이는 수트들. 부서지면 갈아입고 또 부서지면 또 갈아입는 이런 액션도 신선합니다. 전투가 끝난 직후에는 수트에 대한 집착을 버리는 새 출발 프로토콜까지 아이언맨 솔로 무비의 마지막인 만큼 관객들의 눈을 즐겁게 해주는 즐거운 장면이 많았습니다. 다음은 어벤져스 투에서 가장 호평받은 이 장면, 배너와 토니의 합작, 헐크버스터입니다. 이 헐크버스터는 완전히 이성을 잃은 헐크를 상대로 살짝 밀리는 모습이긴 했는데 혹시 모를 사태에 대비한 추가 부품 덕분에 우세를 점할 수 있었죠. 두 캐릭터의 육중한 펀치는 충격파까지 만들어냈고요. 거대한 리펄서빔, 잭해머암도 볼만하죠.
Go to sleep, go to sleep, go to sleep.
이런 거대 로봇, 거대 괴물이 싸우는 모습, 보고 또 봐도 질리지가 않는 명장면입니다. 이 헐크버스터에 대해서는 아주 자세하게 분석해둔 영상이 있으니까요. 지금 우측 상단을 누르시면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타노스와의 일 대일 대결 장면 역시 아이언맨 최고의 전투씬이죠. 토니의 십 년 동안의 기술의 정수, 그것이 그대로 담겨있는 아이언맨 기술의 집합체, 마크 오십. 이 나노수트는 지구에서의 등장씬에서부터 정말 멋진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타이탄 전투에서는 정말 아이언맨 수트 중에 역대급으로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토니가 상상하는 대로 뭐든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원거리 공격, 근거리 공격 등등 보여줄 수 있는 모든 기술들을 최대한 선보였습니다.
Uh, he should.
하지만 토니 입장에서는 모든 걸 보여준 전투였지만 아무래도 상대가 우주 최강급 타노스였던 만큼 작은 상처 하나 내는 것에 불과했죠.
All that for a drop of blood.
하지만 인피니티 워 시점까지는 타노스에게 상처를 냈던 건 토르 그리고 아이언맨 뿐이었다는 걸 고려해보면요. 굉장히 선전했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다음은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아이언맨 명장면입니다. 어벤져스 엔드게임은 아이언맨이 등장하는 마지막 영화였던 만큼 명장면이 정말 많죠.
Okay, Thor.
딸 모건과의 대화에서는 삼천만큼 사랑해.
Yeah? Yeah? No, you aren't.
I love you three thousand.
But she loves me three thousand. I love you three thousand.
아버지 하워드를 만나는 장면도 인상 깊었습니다.
No, sir. I'm a visitor from M I T.
부모님에 대한 트라우마를 간직한 토니는 하워드의 마지막 대화에서 감정이 치솟는 걸 겨우겨우 참아냅니다.
You flight's hours. You want to get some air? You know, he did drop the odd pearl.
생전에 하지 못했던 말.
Yeah? Like what? Howard, everything's gonna be all right. Thank you for everything.
서로 정말 사랑하지만은 표현에는 서툰 부자관계. 여러분들의 부자관계도 이런 경우 있을 텐데요.
No amount of money.
이 때문에 많은 관객들을 더욱더 뭉클하게 만들었던 그런 장면인 것 같습니다. 타노스의 군대 그리고 지구축의 연합군과의 전투씬. 이 장면에도 아이언맨의 명장면이 정말로 많은데요. 과거의 경험을 살려서 토르의 번개를 이용한 콜라보 공격,
Power at four hundred percent capacity.
Okay, Thor, hit me.
레스큐 수트를 입은 페퍼와 함께 등을 맞대고 함께 싸우던 장면, 자 그리고 부활한 피터 파커하고 포옹하는 장면까지. 이 장면은 아버지 그리고 아들의 재회 장면을 연상시켰기 때문에 많은 팬들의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죠.
What are you doing?
자, 지금까지 아이언맨의 여러가지 명장면 살펴봤는데요. 역시 최고의 명장면은 바로 이 장면이죠. 여러분들이 다들 예상하시는 바로 그 장면, I am Iron Man입니다.
And I am Iron Man.
천사백만 육백다섯 가지 중에서 승리할 수 있는 단 하나, 전설을 시작하고 전설을 끝낸 바로 그 대사입니다.
I am Iron Man. And I am Iron Man.
아, 정말 말이 필요 없는 명장면이죠. 사랑하는 가족이 있었지만은 수많은 사람들 그리고 우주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희생한 토니. 이 장면 덕분에 토니 스타크는 MCU 세계관에서 아주 오랫동안 그리고 평생 기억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인피니티 사가 아이언맨의 역대 명장면을 꼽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또 다른 아이언맨의 명장면 있다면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으로는 캡틴 아메리카의 명장면을 업로드할 예정이니까요. 캡틴의 명장면도 함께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에 꼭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뷰엉이었습니다.